강화도 간첩 사건으로 7년을 받으신 분이 있는데 그분 무죄 받았어요. 조작으로. 그분이 86년도에 대전교도소에 왔을 때 여러분이 다 알만한 노동운동가고 민주운동의 지도자고 청와대 수석을 하고 노동부 장관을 하신 분이 그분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당신들 간첩 빨갱이 때문에 우리 민주화 운동이 이렇게 되고 있다. 그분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는 보안사에서 그렇게 고문당하고 조작당하고 억울하다고 재판을 했을 때보다 너무 더 힘들었다고. 자기가 살면서 가장 힘들고 외로웠던 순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의 민주정부가 들어서고 김대중 정부에서 노무현 정부였습니다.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가서 고문피해자 치유 모임을 하자 그랬어요. 정동에 있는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장소도 정하고 책상도 사고 볕들은 아주 좋은 공간을 찾았어요. 정혜신 씨랑 저랑 그리고 지금 진실의 힘을 만든 인권운동가하고 같이 갔어요. 근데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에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법에 따르면 이 예산은 민주화운동 관련자들에게 쓰게 되어 있다. 국가보안법 위반자에게는 쓸 수 없다. 제가 이 얘기했어요. 고문이라고 하는 것은 인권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다. 유엔이 내거는 자기 목표 중에 하나가 고문 없는 사회다. 근데 국가보안법 위반자라고 조작간첩이라고 니들의 고문을 할 수 없는 이 사회. 그게 2008년도에 여러분이 다 아시는 유명한 신부님이 계시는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에서 저한테 했던 말이에요. 그리고 10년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람들은 제게 묻습니다. 어떤 소감이냐. 지금 우리 사회는 인권과 민주주의가 진전됐지만 여전히 퇴행적인 모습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촛불로 들어서 문재인 정부에서는 과거청산 패스트트랙으로 과거청산 문제에 대해서 항소하지 않고 빨리 끝내겠다고 법무부 장관이 이 문재인 정부의 자기 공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른바 소멸시효 과거사 국가배상 사건에서 소멸시효를 적용하는 문제는 사법부 농단의 핵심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행히 헌법재판소에서 한정합헌 결정을 냈고 다시 고등법원에 국가배상 소송을 냈습니다. 지난 4월에 국가배상 소송에서 저작권 침해 피해자들이 승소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는 대법원에 항고를 했습니다. 겨우 얻은 무죄라고 하는 진실이 사법농단에 의해서 왜곡되고 바로 잡은 그 결과가 고작 이거냐는 겁니다. 저는 묻습니다. 과연 1987년 2월 9일 동조단식을 했다고 하는, 단지 전향을 않겠다고 하는 나를 징벌방으로 끌고 갔었던 그때와 진도간첩단 사건으로 무죄를 받았던 그분에게 당신들 때문에 우리나라 민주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그 민주인사와 2008년도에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가 했던 일들이 과연 지금 여기서 얼마만한 변화가 있는지 저는 되묻습니다. 저에게 2017년 4월 보안관찰 소송에 걸렸을 때 얼굴 잘생긴 수석님께서 자기 페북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안관찰 폐지돼야 된다. 근데 우선 정권교체부터 하고 하자고. 정권교체 가서 뭘 했습니까? 당시 법무비서관은 판사로 사표낸 지 일주일 만에 법무비서관으로 가서 그 다음에 제 사건에 관한 검토를 이렇게 했죠. 강용주 보안관찰 문제는 개입하지 않는 게 좋겠다. 제가 무죄를 받고 나서 1년이 지나서야 광주의 전남에 있는 시민단체들이 단일 사안으로 그것도 이틀 만에 200여 개가 단체가 모여서 강용주 보안관찰 면제라고 한 건 처음입니다. 내가 강용주다 해시태그 걸고 싸우고 함께 해줬던 분들이 저의 자유를 이만큼 이 자리까지 이끌어줬다는 생각들을 합니다. 저는 다시 생각해 봅니다. 박종철 열사가 32년 전 바로 여기 남영동 대공분실에서 세상에 끈을 놓으면서까지 꿈꿨던 세상은 무엇이었을까? 80년 5월 27일 도청에서 총을 들고 죽어가면서 그분들이 꿈꾸었던 세상은 무엇이었을까? 두 번의 민주정부가 들어서고 촛불을 들어서 만든 이 정부 하에서 고작 청년들의 꿈이 정규직이 되고 공무원이 되는 사회, 그걸 위해서 우리가 80년 5월 27일 총을 들었을까? 박종철 열사가 여기에서 선배 동지들을 지키기 위해 돌아가셨을까? 저는 근본적으로 다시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폭력과 고문으로 1987년에 박종철은 더 이상 없습니다. 하지만 자본과 구조적 폭력들이 행행하는 이 시대에 또 다른 박종철들은 여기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태안화력발전소 비정규직으로 돌아가신 김용균 씨. 더 많은 김용균들이 우리 시대의 박종철로 살아있습니다. 저는 단 한 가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1999년도 대전교도소에서 출소했을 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에 대해서 빚이 없다. 사회적 존재로서 이 사회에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의무는 다 했다. 이제 나는 내 마음결 가는 대로 하고 살겠다. 그런데 그 소박한 바람을 20년이 이루어서 보안관찰 동안 싸워서 이루어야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보안관찰 처분을 받았을 때 첫 번째 소송을 냈었습니다. 그 소송을 담당했던 변호사는 법무부 장관을 한 강모 분이시죠. 그분이 보안관찰 처분이 잘못됐다라고 나의 소송을 한 대표 변호사인데 노무현 정부는 첫 번째 법무부 장관이 되고 나서 나의 보안관찰 갱신 처분을 했습니다. 이분들이 말하는 인권은 뭐고 이분들이 말하는 민주는 뭡니까? 그리고 18년을 싸웠습니다. 마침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단 한 가지, 언제 어디서든가 박종철 열사가 꿈꾸었던 그 세계의 곁에 함께 있겠습니다.